제발. 라이트. Nice. Nice. 딴다단다단. 설마 또 다리야? 어, 뭐야, 사람. 아, 뭐야. 아, 날 맞추네. 아, 뒤에서. 아? 일단 튀자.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다. 세우지 마라, 제발. 여기 세우는 건 너무 좋다. 오, 얘 뭐야? 아, 이거 피 안 달았다.
오메.
뭐야? 아, 갑바 깨졌다. 여기서 쐈네. 얘는 집에서 아마 안 나올 거야. 여기 집에서. 내 갑바 터트리네. 뒤에 봐야 된다, 뒤에. 어? 잠깐만. 여기랑 집이잖아, 그러면. 밑에 소리가 났는데? 오케이, 1대1이다. 얘는 나 어디 있는지 몰라, 지금. 이럴 때 뒤에 연막 하나 까주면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올라오죠? <laughs> 폭파했다, 폭파. 폭파당했다, 폭파. 연막 어그로로 인해서 이 녀석 어딘데 연막을 치는 거지 하면서 올라오고. 왜 이렇게 있는 거지? 위에서는 잘 다 보이는데? <laughs> 터졌어, 그냥. 반응하기도 전에 터졌어, 그냥. 뭐 하나 일로 오던데? 어? 저거 차 쏘는 건데? 저렇게 풀로 쏘는 거면 차 쏘는 건데? 주워 먹고 있네, 저기. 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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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쏴줘. 양념 쳐줘, 얘들아. 판처 일단 바꾸고. 제발. 오케이, 터뜨렸다.
<gasps> 삼뚝이 3개나? 다 숨겨, 다 숨겨, 씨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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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받아 먹다가 죽는 거 아니야, 이거? 길거리에 있는 거?
한주 대기 중.
그럴 줄 알았다, 그럴 줄 알았다, 씨. 자, 이거 먹는 척 하면서 쟤 쏴 죽이자. 오케이. 얘 이거 파밍할 만한데? 딴 거지. 그래, 이거 파밍하는 애들 죽이면 된다, 그래. <laughs> 여기 난리 났다. 박스 봐라. <laughs> 시체 박스에, 보급 박스에 난리가 났다, 여기. 누가 비행기 타고 다니네? 누가 정신사납고로? 이건 떨어졌는데? 뭐야? 정신사납고로 비행기를 왔다리 갔다리 후라이팬 들고 뭐 하는 거야? 새로운 승희존인가? 빵댕이가 보이는데? 아, 진짜 이거 저번 거였으면 진짜 승희존 치킨 그냥 가. 어, 뭐야, 보급이다.
Hi.
와, 뭔데 이리 센데? 베릴 대 베릴. 발소리 난.
Nice shot!
건너편이겠지? 어쨌든 뭐 여기 어디 먹으니까 이 다음에 나도 in circle 하면 어디 있는지 대충. 아이고야. 이러면 오른쪽으로 돌자, 최대한. 어이, 뭐야? 다행이다. 저기 있네? 아이, 나이스. 뭐 C4를 설치하고 있어? <laughs> GG.